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하늘로 채워지는 행복한 마음. 성 아우구스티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쓴 유명한 고백록에는 아버지는 매우 폭력적이고 과격했기에 어머니 성녀 모니카가 고생을 많이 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성녀 모니카의 생애가 고백록에 기록되어 있는데 모니카 성녀는 그런 남편을 주님께 하듯이 섬기고 기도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열일곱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술 취한 것 말고는 기억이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빈자리는 컸지만 성 암브로시오 주교님을 만나고 아버지의 사랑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고백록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하느님의 사람은 아버지가 갓난 아이를 품에 안듯이 나를 안아주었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셨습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당신의 제자가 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미워하지 않으면 이라는 말은 나보다 더 사랑하면 이라는 뜻으로 본래 미워하다 라는 어떤 것을 일부러 둘째 자리에 두어 소홀하게 여긴다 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항상 첫째 자리에 모셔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첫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고 그 예수님께 마음을 두는 이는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사람이고 맛난 열매를 거두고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삶의 첫 자리에 예수님을 두고 사랑하면 가족에 대한 사랑은 없어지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사랑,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을 사랑하게 합니다. 그 사랑이 하느님의 사랑으로 죄와 아픔과 상처를 주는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 도리어 살리는 사랑, 회복시키는 사랑, 인정해주는 사랑으로 가족을 사랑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 평화와 축복이 임하게 하려면 가족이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 그리스도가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가족은 십자가로 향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자격이 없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나뭇잎도 떨어지는 순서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름답게 물들인 나뭇잎들은 아래 가지에서부터 떨어지고 높은 가지는 바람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인생에도 이렇게 떠나가야 할 때가 있고 보내야 할 순간이 있습니다. 물든 나뭇잎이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더 아름다운 하늘로 채워지는 것처럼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고우님들은 삶의 그 어떤 빈자리도 하늘로 채워지고 하늘로 채워져야 인생의 겨울을 이기고 새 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토록 아름답게 물든 나뭇잎이 가녀린 나뭇가지 끝에서 맑은 가을을 향해 아기처럼 손을 흔들며 여전히 매달려 있나 봅니다. 그러므로 고우님들이 하늘을 쳐다보며 기도하면서 위로를 받고 행복해지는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을 느끼십시오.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이 고우님들의 가정을 갓난 아이기를 품에 안듯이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아주실 것입니다. 이제 고우님들이 주님께 향한 믿음을 삶의 첫 자리에 두고 살아가는 마음이 치유를 받고 회복되어 하늘로 채워지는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하늘로 채워지는 행복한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수많은 가정의 아픔과 상처가 있지만 고우님들에게 주신 십자가를 불평 없이 참고 인내하며 짊어지고 참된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갈 힘과 용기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